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술회전 고죠 사토루 헤어스타일 커버입니다. 저희가 늘 그렇듯 앞머리 기장감을 먼저 선정을 해줬습니다. 양쪽으로 퍼질수록 좀 길어지게끔 저희가 커, 기장을 선정을 했고요. 사이드 부분도 앞머리 가이드에 맞춰서 쭉 연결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제 백 사이드 부분은 또 이제 사이드에 있는 기장감을 가지고 와야겠죠. 반대쪽 부분도 동일하게 기장감을 선정을 해주고, 처음에 조금 러프하게 잘라줬어요. 저희가 질감 처리도 하고 하면서 기장감이 조금 더 많이 짧아지기 때문에 nape 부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길게 기장을 정리를 하시고 이제 층을 내줘야겠죠. Graduation이라는 각도를 사용을 해서 조금 퍼지는 느낌, 이제 층이 좀 무거운 느낌의 스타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양쪽 다 동일하게 층을 내주고 이제 사이드 부분도 저희가 원하는 각도를 이용을 해서 층을 내주면 되겠죠. 반대쪽도 동일하게 층을 내주고, 오늘 자르는 머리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긴 느낌의 가벼운 댄디 그런 스타일을 해볼 겁니다. 자, 위쪽에 섹션을 나눠둔 다음에 질감 처리를 먼저 해줬어요. 어느 정도 기장감이 올라가는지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하고 다음 단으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판단이 돼서 이제 숱을 먼저 치는 거죠. 그 다음으로 위에 섹션을 내려주고 빗질을 해서 저희 정수리 top 부분만 disconnection two block을 만드는 거예요. 앞쪽이랑 뒤쪽 이런 부분에 좀 급격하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기장감을 확 잘라 주었습니다. 저 부분이 오늘 스타일링 하는 거에 있어서 큰 포인트가 되는 부분 중 또 하나겠죠. 자, 저희가 기장 선정했던 top 부분과 저희가 일 차적으로 잘랐던 앞머리 끝기장, 뭐 사이드 끝기장 이런 부분들을 다 이제 연결만 시켜주시면 전반적인 커트 형태는 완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머리를 말려준 다음에 이제 매직기를 이용해서 저희가 원하는 흐름이랑 결을 만들어주고, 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nape 부분, 이런 부분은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도 뻗치는 느낌이 날 수 있도록 반대 컬을 쭉 넣어줬습니다. 정수리 부분도 뻗칠 수 있게, 되게 짧죠? 이 정수리 부분만. 좀 오늘은 오일 타입으로 된 애들을 발라줬어요. 왁스나 이런 애들 말고 조금 더 이런 면이 자연스럽게 정리가 될 수 있는 오일 타입으로 된 제품을 좀 발라봤습니다. 자, 그리고 스프레이로 타이트하게 고정을 해주시면은 주술회전 고죠 사토루 헤어스타일 완성입니다.